코스피와 미국 주식시장 차트상 단기 고점 가능성이 보입니다. 코스피가 1월 한 달간 8.45% 상승했는데요. 2월 주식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계속 상승할까요? 현재 차트상 흐름은 단기 상승의 후반부로 보입니다. 코스피 차트와 S&P 500, 나스닥 차트를 보겠습니다. 코스피의 일봉 차트인데요. 지난 1월 2일 날 아래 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렸습니다. 장중 2% 하락하다가 거의 보합권까지 올라왔는데요. 9월, 10월 바닥을 만든 자리에서 아래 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단기 저점 가능성이 생겼고요. 그 다음날 장대 양봉으로 5일선을 회복하면서 단기 상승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기술 이만큼 하락했으니까 최소한의 반등은 나오겠지라는 거죠. 그런데 그 이후로도 단기 상승이 세게 나오면서 이 단기 상승은 한 파동으로 끝나지 않고 최소한 상승, 조정, 상승 3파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걸 보여줬고요. 결국 설 연휴 전에 한번 눌렸지만 그 첫눌림 11선 부근, 전저점 부근에서 매수 기회였던 거죠. 그래서 상승 3파가 나왔는데, 그런데 지난 11월 쌍봉을 만들고 하락을 했잖아요. 그 11월과 12월 1일에 만든 쌍봉 자리, 그리고 지수가 하락 추세가 1년 반 나오고 나서 하락 추세가 나오고 처음으로 이 검정색 선 241선과 만난 겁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 이후에 처음 만나는 장기 이평선 241선에서는 저항받을 확률이 있는데 저항이 겹쳐져 있는 거죠. 쌍봉을 만들고 강한 하락하고 처음 쌍봉 자리에 오면 저항받을 확률이 꽤 높고, 그 다음 하락 추세로 바뀐 이후에 처음 만난 241선도 저항이 될 확률이 높은데, 거기서 저항이 약하게 나오고 다시 강하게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돌파하면서 상승이 연장이 되는데요. 문제는 지난 금요일날 윗꼬리를 만들고 일단 저항 받았네. 그러면 하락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자 했더니 1월 30일 월요일 어제 좀 강한 하락이 나왔고 오늘도 강한 하락이 나오면서 5일선을 이렇게 깼고요. 그리고 거래량을 보면 상승할 때 거래량보다 오늘 하락의 거래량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 고점이 확인이 됐다. 단기 상승 3파가 나오고 단기 고점 1단이 단기 저항을 세게 받았다라고 확인할 수 있고, 문제는 3파가 나왔는데 우리만 3파가 나온 게 아니라 S&P와 나스닥도 정확히 3파가 나오고 부딪히는 모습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 삼성전자를 잠시 후에 볼 건데 요 상승 초기에 삼성전자가 굉장히 세게 올라갔거든요. 근데 삼성전자가 이틀간 굉장히 강하게 하락하면서 안 좋은 흐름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코스피 차트를 주봉으로 보면 1년 반 하락 추세가 있었는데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거, 하락 추세가 깨졌다, 이제 하락 추세에서 벗어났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확인하는 거는 주요 파동상 고점을 넘어가느냐를 보셔야 됩니다. 주요 파동상 고점이 계속 낮아졌고 이번에 이 고점을 넘기면 하락 추세가 깨졌다라고 판단이 되는 건데요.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더 중요한 자리는 사실 이 자리인데 여기가 지지가 받다가 지지 나왔다가 저항을 받았고 거기 살짝 못 가서 고점이 나왔죠. 그래서 요 두 개의 선을 강하게 돌파하면 1년 반 하락 추세가 끝난 걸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부딪히고 만약에 다시 내려가기 시작하면 그러면 이 하락 추세는 살아있는 걸로 보고 다시 저점을 보러 갈 가능성이 높은 거로 판단을 하는 거고요. 다만 세게 올라왔기 때문에 한 번에 죽을 확률은 적습니다. 물론 한 번에 죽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러면 이 직전 저점까지 바로 내려오고 그 다음 반등이 약하게 나오고 다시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그게 고점 패턴이 완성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뭐 11선 부근 또는 지난번에 11선 살짝 깨고 11선과 21선 사이에서 저점을 만들고 반등했었는데 어쨌든 요 부근 11선과 21선 사이 대략 61선이 있는데요. 그 부근에서 다시 올라와서 이 고점 2500 부근을 완벽히 돌파하지 못하고 조금 더 가더라도 2550을 완전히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면 이 단기 상승이 끝나고 다시 하락으로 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 상승 3파의 끝일 가능성이 높은데 강하게 올라온 힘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죽을 확률은 적고, 이번 주에 미국에서 빅 이벤트가 있는데 그 빅 이벤트 결과에 따라서 눌렸다가 돌파하는지 아니면 고점 패턴을 만들고 다시 내려가는지, 고점 패턴을 만들고 내려간다면 단기 상승이 완전히 끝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식 비중을 줄이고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S&P 500으로 보면요.
명확하게 볼 수가 있는데 여기 하락이 세게 나오고 횡보하다가 강하게 올라갔죠. 그리고 조정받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상승 3파가 나왔어요. 3파의 후반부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금요일날 나왔고, 그리고 어제 월요일날 S&P 500이 1.3%, 나스닥은 약 2% 하락을 했죠. 그래서 3파를 채우고 하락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주봉 차트 역시 마찬가지로 보시면 S&P 500 주봉 차트상 주요 고점이 계속 낮아지면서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면서 내려왔고요. 여기서 만약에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나면 1년간의 하락 추세가 끝난 걸로 판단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고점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금요일날 윗꼬리 달고 월요일날 하락하면서 5일선을 깼습니다. 그래서 3파, 단기 3파의 끝자락일 가능성이 높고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고 주봉상 넘어가지 못하면 이 하락 추세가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다시 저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난 10월 저점 3491 테스트하러 갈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번 주 빅 이벤트가 있는데 빅 이벤트가 나오면서 강하게 돌파하면요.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면 그러면 1년간의 하락 추세가 일단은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하락 추세가 끝난다고 해서 바로 상승 추세가 되는 건 아니고요. 추세에는 상승, 하락, 횡보 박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가 끝나면 어떻게 돼요? 하락 추세가 끝나면 상승 또는 횡보 박스가 되는 거죠. 이번 주 빅 이벤트가 있습니다. 2월 1일 FOMC가 있고요. 2월 2일에는 애플, 아마존, 구글, 미국의 대표 빅테크 실적 발표가 있고요. 2월 3일에는 미국 고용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그 빅 이벤트 결과가 나오면서 여기를 돌파하면 1년간의 하락 추세가 끝나면서 상승 추세 또는 횡보 박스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횡보 박스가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지표 발표하면서 돌파하려다 실패하고 돌파하지 못하면 단기 상승이 끝나고 다시 저점을 확인하러 가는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하락이 강하잖아요. 하락이 강하고 반대로 상승은 완만하죠. 하락에 비해서 상승은 완만합니다. 1월 효과가 나왔고 빅테크 실적 발표, FOMC, 미국 고용지표 발표하면서 돌파하려다 실패하면 다시 강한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은 거죠.
기존의 이 주추세 하락이 아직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상승 돌파 못하면 다시 강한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번 주 빅 이벤트를 확인하면서 코스피와 S&P 나스닥 돌파하지 못하면 반드시 주식 비중을 축소를 하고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되겠죠. 나스닥 차트도 여기서 정확하게 상승한 만큼 상승하면서 상승 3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물론 상승 3파가 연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윗꼬리 달고 5일선을 깨는 1.96% 하락이 나오면서 일단은 단기 고점 가능성이 생겼고, 강하게 올라오면 한 번에 죽을 확률보다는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번 주 빅 이벤트까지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고, 여기서 돌파하면은 일단 주봉상 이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하락 추세가 끝난 거다. 그러면 상승 또는 횡보 박스로 바뀌는 거고, 그때 다시 확인을 해야 되고, 돌파하지 못하면, 돌파하려다 실패하면 그러면 다시 저점 테스트를 하러 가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된다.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정말 중요한데요. 삼성전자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시총 1위인데 시총 비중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중요하기도 하지만 이번 1월 초 단기 상승에서 주요 대형주 중에서 거의 탑급으로 세게 올라갔습니다. 코스피가 1년 반 하락하는 동안 하락하면서 이제 반등장이 중간중간 나오잖아요. 근데 삼성전자가 선도주급으로 세게 올라간 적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지수가 같이 여기 세게 올라갔기 때문에 지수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이 첫눌림에서는 적극 매수를 하는 게 확률상 맞는 거고요. 그래서 적극 매수를 대응을 했던 거고, 물론 적극 매수는 적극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설 연휴 직전이었기 때문에, 설 연휴 불확실성이 있었기 때문에요. 어쨌든 여기서 매수 대응을 했고 그 다음 상승 3파가 나왔는데 중요한 게 전고점을 갭으로 돌파했어요. 여기 쌍봉 자리를 설 연휴 끝난 다음 날 바로 설 연휴 기간 나스닥이 급등을 했고 갭으로 돌파했는데, 갭으로 돌파하고 나서 그 다음 상승이 강하진 않았죠. 약하게 올라갔는데 2일간 하락이 더 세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엄청 터졌죠. 매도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고, 또 오늘 삼성전자 컨퍼런스 콜이 있었는데 시장에서 기대했던 어떤 감산, 인위적 감산, 투자 축소 이런 것이 나오지 않았고 그 실망으로 빠졌는데요. 결국 지난번 잠정 실적 발표회 때는 실적 쇼크가 나왔지만 올랐고, 그때는 단기 상승의 힘이 살아 있었고, 지금은 3파가 나오고 3파의 끝자락에서 강한 하락이 나오면서 이 돌파가 실패가 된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만큼의 거래량을 다시 뭐 비슷한, 뭐 이만큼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 이만큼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지 못하면 삼성전자 단기 상승이 끝난 거고 다시 저점 테스트를 하러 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2년간의 하락 추세에서 이 고점을 완벽히 돌파를 하면 2년간의 하락 추세에서 벗어난 거고 상승 또는 최소한 박스로 가는 건데 돌파하려다가 실패를 하게 되면 그러면 다시 이 하락 추세가 살아있는 걸로 보기 때문에 하락 추세가 기존의 하락 추세가 계속 살아있는 거니까 저점 테스트를 하러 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에 FOMC 그리고 빅테크 실적 발표하면서 삼성전자가 다시 강하게 올라가지 못하면 삼성전자는 저점 테스트 하러 가게 된다. 그러면 확률상 코스피도 전고점을 돌파하기 힘들겠죠. 그러면 코스피도 다시 하락을 하게 되는데요. 삼성전자 함께 볼 또 중요한 종목 중에 하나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가 지난 11월 11일 장대양봉이 나왔죠. 세게 올랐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박스권을 거의 두 달 가까이 유지하다가 이 앞에 저항이 지지로 바뀌는 자리에서 1월 초에 상승을 시작했는데 여기도 또 굉장히 세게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이 전고점 박스 상단을, 단기 박스 상단을 돌파했죠. 그래서 이 단기 박스 상단 돌파 후 첫눌림에서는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런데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면서 5일선과 11선을 깼습니다. 그러면 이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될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러면서 21선, 121선 이렇게 겹쳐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인데, 그때 반등이 세게 나오면서 장대 양봉으로 움직이면 돌파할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장대 양봉으로 나와줘야 되고, 그리고 돌파를 해주면 상승이 연장이 되는 거니까 카카오가 상승이 연장이 된다는 건 아무래도 투자 심리상 카카오가 팬데믹 기간에 굉장히 셌고, 그리고 많이 올라간 만큼 그 뒤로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거의 제일 많이 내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상승이 연장되느냐, 이걸 깨느냐, 요게 카카오 자체적으로도 여기가 깨고 내려가면 지난 10월 17일 저점 이후 상승이 A, B, C 그냥 반등이었구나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여기가 깨지면.
그리고 여기를 지키고 다시 상승을 하면 추세 상승, 뭐 대세 상승은 아니고 단기 상승이 연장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거는 여기서 지지가 되느냐 이탈이 되느냐를 확인해야 되고, 여기가 깨지면 비중 축소로 대응을 해야 되고요. 네. 그러면 지수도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밀리고 카카오가 밀린다. 그러면 확률상 지수도 밀릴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정리를 해드리면 코스피와 코스피 시총상위 주요 종목들이 1월 달에 3파 형태로 단기 상승 3파 형태로 올라왔는데 지수와 주요 종목들 5일선을 깨면서 3파가 1단락 되는 형태가 됐고, 다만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확률상 한 번에 죽기보다는 다시 한번 올라가는 힘이 작용할 수 있는데, 마침 또 정말 중요한 이벤트가 이번 주에 몰려있고 그 결과에 따라서 여기서 고점 패턴이 나오면서 빠지기 시작하면은 하락 추세가 살아있는 거고 다시 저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 있다. 근데 그 빅 이벤트 결과에 따라서 이걸 돌파하면 1년 반의 하락 추세가 끝난 걸로 봐야 된다. 하락 추세가 끝나면 대세 상승으로 바로 가는 건 아니고 횡보 박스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확인을 물론 해야 됩니다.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죠. 나스닥이나 S&P 500 모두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는데 일봉상 단기 상승 3파의 후반부에서 부딪히는 형태가 돼서 조심을 해야 되는데, 뭐 수, 목금 엄청난 이벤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 결과에 따라서 돌파하느냐 아니면 고점 패턴을 만드느냐 확인이 필요하고요. 고점 패턴 만들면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고 기술적 반등 끝나고 다시 대세 하락이기 때문에 저점 테스트하러 간다. 차트 분석과 예측을 하는 이유, 대응을 잘하기 위함입니다. 예측하되 예단하지 말고 안정적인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우리 하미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